저 쏴갖고 도망가요. 소장수님 쪽으로 붙는다. 소장수님 오른쪽으로 두 명 붙어요. 오른쪽? 왼쪽? 하나 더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 남았어, 한 마리.
네, 두 명. 쏟았어. 커피 먹어.
와! 잘 쏜다.
세 명이다.
나 봤구나.
아, 보였어요.
나이스. 피가 너무 없다.
나 총알이 없는데, 근데?
왼쪽 한 명. 한 명. 아, 이제 돌린다.
총알도 없는데, 나?
Adiós.
도정님 총알 없어요?
어, 도대님 안 하면 자리 비우는 것 같아.
나
이미 늦었어.
죽었어, 나.
안 죽었잖아. 총알 내려달라고 얘기하려고 했는데.
안 죽었었어요? 안 죽었었어요?
와, 나이스. 차 왔다. 차.
차. 우리 쪽. 섰어요, 차. 우측으로 돌아는 것 같은데?
다 죽었어, 다 죽었어. 응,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가면 되겠다.
위로? 위로? 밑으로.
예, 저 핑 찍어놓은 데 있어요, 저.
나이스.
저 핑 찍어놓은 데 있어요, 140에. 응?
앞에 저기, 절벽 쪽.
여기, 여기, 여기.
쏘고 있어.
아씨. 아.
여기 있다, 내 앞에. 도대장님, 내 앞에. 도대장님, 나 피 좀 채울게요.
오케이. 네, 잠깐만요, 잠깐만. 위에 있다, 언덕. 언덕 위에.
별로 자리가 안 좋은데? 이거 술탄 누구야?
나, 저요.
제가 던졌어.
아니야.
제가 던졌어, 내가.
도대장님, 거기 계세요.
연막 없지.
아, 어딘지 보인다.
네메시스님이랑 핑크님 조금 더 들어오셔야 돼요. 자기장. 니네 어디 있지? 집에 있나?
집 안에 있는 것 같은데?
다?
작은 집 안에.
도도님, 제 쪽으로 붙으세요.
네.
작은 집 앞에 있었어.
오케이. 도도님, 저기 앞에
네.
아니야.
담벼락으로 붙여야 되거든?
오우, 쉣.
네.
여기?
아, 2층, 2층.
2층에 있고, 저 뒤쪽 집에 있어. 뒤쪽 집 창문에 보여.
아, 작은 집.
오우씨.
나왔다, 하나.
도도님, 그쪽에 있어, 한 마리?
오케이, 오케이.
집 뒤에 갔어요? 왼쪽.
집 2층은 잡았어요?
여기 앞에 조그만 집 오른쪽에.
아, 하나 여기 뒤에 있어요.
에헤.
예.
거기 둘, 나 있는데 둘. 하나 담벼락, 하나 집 안쪽.
왼쪽 봐, 오른쪽.
나 피 채워.
4명, 4명, 4명.
응. 그렇죠.
집에 안에 있어요.
나 빵킬이란 말이야.
아니, 빵킬이 중요한 건 다리 중요한
집 안에 들어왔어.
한 명이래.
네, 한 명.
네.
그래, 한 명이라니까?
나이샤.
아, 난 4명인 줄 알았어.
아, 씨.
아, 아니야. 나 안.
나이샤.
아, 빵킬이야, 빵킬.
아,
어, 빵킬이었어요? 난 1kill.
아.
먹을 때.
네메시스님한테 드리려고 그랬는데, 얘가 완전 딴 데를 보고 이러고 가만히 있었어. 그래서 내가 어떻게 걔를 모른 척 할 수가 없었어. <laughs>
달려가.